가족 연수가 지금 마감이라고?
거의 마감인데 일월에 오실 거면.
음, 음.
근데, 근데 일월에 오실 거면 그나마 오시려면 십이월 이십사일 시작으로 오셔서 그때부터 해가지고 일월 이십일일날 끝나야 되나요?
크리스마스 이브.
네, 사 주.
사 주. 그렇게 놓을 수 있어요. 근데 일월 풀 일월을 못 오고 약간 한 주 남기는 일월로는 올 수 있어요.
음,
근데 그 자리도 다른 학원은 다 없습니다.
저희도 거의 마감.
거의 마감이고 그건 오실 수 있고, 그 생각보다 오시면 있을만 하죠.
마감.
지내시기에는 크게 무리 없으시죠? 주변에 하실 것도 많고.
근데, 근데 이인실 오시는 부모님들만 좀 생각하셔야 될 게, 이인실만의 그, 그 있잖아요. 나오는 컴플레인.
조금 습하다.
습하다. 예.
하다. 제습기 넣어주시죠?
아니 에어컨 있으니까 세부는 제습기 필요 없지.
제습기, 예, 에어컨으로 해서 이제
음, 음.
에어컨 있으니까.
진행하시긴 하는데요.
예.
이제 또 아이들 있고 하다 보니까 에어컨 사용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제습기 있으면 좋지,
예, 그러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 습하죠.
어머니들 편집에 할지 모르겠지만 네가 하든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 오신 부모님만 그걸 느끼세요. 같은 여기 이 딱 더운 나라 대만이나 인도 오신 분들은 못 느껴. 딱 한국 부모님들만 느껴.
우리나라도 뽀송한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약간 그 느낌이 있긴 할 텐데 나머지 다, 다 잘 삽니다.
음.
대만 사람부터 해가지고 베트남 사람도 다 잘 사는데.
대- 대만, 중국, 다른 국가 가족분들은 이인실 방 들어도 습하다라는 컴플레인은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그분들 약간 더운 나라에서 왔고 우리는 그래 안, 안 더운 나라에서 온 거 알겠는데 그래도 막 모든 토끼를 잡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좀 습하지만 위치 최고죠. 그리고 안에 village 느낌. 특히 남자애들 엄마는 여기 오시면 좋은 게 애들 좀 뛰어놀 수 있어요.
아, 맞아. 나 그건 바로 느꼈어.
왜냐면 솔직히 좀 딱 village 형태가 아닌 건물 형태, 빌딩 형태의 어학원은 애들이 뛰어놀고 하면 우리 그 있죠.
음.
no kids zone처럼 일반 학생들이 싫어해.
맞아요.
맞아. 엄청 싫어하지.
그게 또 컴플레인 나오고 그러다 보면 학원에서는 조율해야 되고 그런데 또 애가 떠들 수도 있는데 또 이래 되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애가 뭘 알고 하겠어요. 근데 뛰어놀고 싶은 나이에 필리핀 데리고 온 엄마가 죄인이지. 그러니까 어째 보면 또 뛰어놀거나 활기찬 애들은 여기 딱 village.
내가 봐도 여기가 짱이다, 그래.
Village 하루 종일 뛰어댑니다. 사십오 바퀴 돌아도 돼요 여기.
보더콜리 데리고 와도 됩니다, 보더콜리.
어, 보더콜리 데리고 와요.
시즌 때는 중국 애들, 대만 애들, 한국 애들, 일본 애들 삼삼오오 모여서 농구하고 뛰놀고 공
어, 농구장도 있고.
음.
차고.
예. 특히 이제 좀 그런 데다가 플러스 위치 좋고 어머니들 나가서 장보기 좋고 그러다가 가성비 좋고 그럼 오는 거예요. 근데 습하다. 자, 비교해 볼게요. 약, 약 사 주 연수에 엄마 하나 애 하나 오시면 자녀분하고 오시면 여기 한 약 한 사백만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약 맞죠?
사주 그냥 싸, 싸긴 싸다.
어, 사 주. 근데 다른 데는 또 사 주에 또 고급 육백만 원입니다.
어.
그러면 제습기 오만 원 잡아도 몇 대 사노? 사십 대 산다.
그래.
사십 대.
내 돈으로 사는 건 상관없는 거죠? 어, <laughs> 상관없는 거지.
그러니까 내 돈으로 사도 사십 대 사니까 제습기 사십 대 살 돈을 아낄 수 있으니 습한 거는 약간 감수하시고 오셔가지고 또 그 아낀 돈으로 다른 거 하세요. 아니면 차라리 에어컨을 어, 또 에어컨 풀로 틀어도 전기세 한 이십만, 이십만 나옵니까?
사 주 기준으로 하면 이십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저 에어컨 차라리 풀로 틀고 습한 거 없애고 백팔십만 원 아끼세요.
근데 이인실에서 습하다는 컴플레인이 나오는 근본적인 원인이 뭔가 있을까요? 위치인가요?
위치도 있고 이제 조금 햇빛이 잘 안 드는 자리예요.
들 들어가는구나.
예.
근데 룰을 지키는.
오만 원만 주면 제가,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네.
택배로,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laughs>
이거 사주면 또 소인배 유학원들이 또 사줬니 뭐했니 하니까, 어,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학교 차원에서는 이제 어쨌든 에어컨도 있고 못 살 정도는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는 컴플레인이 안 나오니 깔끔하게 정리했죠.
자, 깔끔하십니다.
네.
욕인 듯 칭찬인 듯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또 따져보고 근데 그건 자리가 없어요.
어.
문의가 와서 계속 제가 가족연수 매일 알아보고 있는데 거의 모든 학원마다 두 자리, 한 자리, 두 자리예요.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자, 가족연수는 아무튼 그렇습니다.